62번 달려봅시다. 두 원, 의 공통인 현의 길이가 2루트 6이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K값의 합은, 얘를 도대체 어떻게 풀어야겠나? 네, 보자. 일단 두 원의 반지름이 같으면, 다시 뭐라고? 두 원의 반지름이 같으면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는 게 쉬워요. 반지름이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뭐 대충 그릴게요. 이렇게 해갖고 길이가 같으면 이렇게 원의 중심이 여기 땅땅 있을 때 이렇게 그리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잖아. 그죠? 그럼 얘가 직각삼각형이 되고, 오케이? 그러면 나는 이 길이와 이 길이만 알고도 이 공통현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고. 다시 이 길이와 이 길이, 왜 이 중점이니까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오케이? 이 길이 뭐예요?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 얘는 반지름. 그럼 여기서 피타고라스 써서 이 길이를 구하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을 거니까 이 길이 구하면 이 공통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거라고. 그 발상 이해했나요? 공통현의 길이 반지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 이 삼각형을 이용하면 되겠다. 오케이? 됐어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또 반지름이 다른 경우가 나옵니다. 같은 경우도 많이 나오지만 반지름이 다른 경우는 봐봐요. 또르르 원이 있고요. 또르르 원이 있대. 그럼 나는 지금 이 길이를 구하고 싶다. 공통현. 이 길이를 구하고 싶다고요? 오케이? 그럼 난 어떻게 구해야 돼? 일단 이 직선을 구해야 돼요. 나는. 직선을 어떻게 구하는지 알죠? 안다고 해줘. 그냥 원방에서 원방을 빼면 된다고요? 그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된다고요? 오케이? 그 다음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분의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오케이? 그 다음 뭐 한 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거예요. 됐나요? 그러면 피타고라스 써서 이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맞나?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이제 어차피 이 길이나 이 길이나 같을 거니까 수선의 발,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오케이? 이 길이의 두 배가 답이 되겠다. 공통현의 길이가 되겠다고. 됐습니까? 가보자. 일단 내가 원방을 아는 게 누구예요? 얘죠, 얘. 이쁘게 만들면 x-1의 제곱 플러스 y-1의 제곱은 8? 8? 아니, 아니. 오케이?
잘 봐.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거, 지금 얘를 알았어. 얘가 얼마래? 2루트 2야. 오케이? 그리고 공통현의 길이가 2루트 6이 되도록. 이 길이가 2루트 6이 된다고 말이야. 이 길이가 얼마가 된다고 말이야? 루트 6이 된다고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그럼 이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8 빼기 6, 2. 루트 2가 돼야 돼. 이 길이가. 이 길이가 얼마가 돼야 한다고? 루트 2가 돼야 한다고. 이 길이 뭔데요? 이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중심은 어디고요? 1,1. 이 직선 구해야겠다고. 직선. 직선 어떻게 구한다고? 뺀다고? 뺄 줄 아니? 미안해요. 4x 플러스 4y 마이너스 k 플러스 6. 얘가 지금 직선이야. 오케이? 여기서 어디까지의 거리? 1,1까지의 거리가 뭐 나와야 한다고? 루트 2가 나와야겠다고? 루트 4루트 2분의 16, 16 플러스 16 루트 절대값 대입하면 14 마이너스 k, 얘가 루트 2 나와야겠다. 그러니까 절대값 14 마이너스 k가 8 나와야 하고, 즉 k는 6 또는 20인가요? K 값의 합은 28. 됐습니까? 상만 푸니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60번 풀어봅시다. 60번. 두 원의 공통인 현의 길이를 구하라. 그림, 이 그림이 똑같아. 오케이? 알겠어요? 원방에서 원방 뺀다. 빼면 기다려. 6x 플러스 8y는 뭐 21이 나온가 봐요. 뭐 2로 나누면 3x 플러스 4y는 10. 지금 이 직선 구한 거야. 1번. 오케이? 중심 0,0. 0,0까지 거리가 5분의 절대가 마이너스 10이니까 12가 돼. 이 길이가 2라고요? 이 그려야 돼. 우리가 그림이 있어야 돼. 그래야 얘가 가이. 다시 뭐예요? 뭐냐 뭐야.
오케이? 나 이 직선 구했다고요? 이 점이 0,0이라고. 이 길이가 얼마라고? 2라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반지름 얼마야? 루트 20. 2루트 5인가요? 2루트 5. 이해했어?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그럼 이 길이는 얼마 나와? 4 나오나? 길이 4. 그럼 공통현의 길이는 8이겠죠?
저건 아무거나 해도 돼요.
그죠? 뭐 이 점 여기 중심이 여기인데 3,4? 3,4? 3,4까지 거리가 15. 그러면 이 중심까지 거리가 3 나와요. 이 길이가 3 나와. 반지름은 5죠. 그럼 어차피 이 길이는 또 4 나올 거 아니야? 피타고라스 쓰면. 이쪽으로 하든 저쪽으로 하든 상관없어요. 발상 이해했어? 공통현의 길이 어떻게 구한지 기억을 해야 할 것 같고. 그 다음 뭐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상이니? 중, 얘만 풀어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오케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그냥 교점을 구했고 다른 힌트를 갖고 그냥 직선을 구했는데 얘는 교점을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중간에 K를 쓴다. 그래서 다른 힌트를 이용해서 K를 구한다. 그러니까 저 0,1을 대입해서 K를 구하면 되겠죠. 오케이? 어디다 K를 쓸까? 앞에다 쓸까? 뒤에다 쓸까? 아무데나 K를 써도 돼요. 직선 아무거나 꼭 뒤에 거에다 K를 붙일 필요는 없다. 나는 앞에 거에다 K를 쓸 때 앞에 게 더 이쁠 것 같아. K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y 플러스 8 equal 0. 됐나요? 여기다가 뭘 대입한다고? 0,1을 대입한다. 그래서 k를 구한다. 대입하면은 k 0, 1, 3, k는 마이너스 3 맞게 쓴 거 아니? 그래서 k 자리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해서 전개하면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2y의 제곱 마이너스 3 플러스 6 플러스 2x 마이너스 6y 플러스 8 equal 0이 되고요. 마이너스 2로 나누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y 마이너스 4 equal 0이 되고요. 저런 놈 표준을 바꾸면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분의 3의 제곱은 4분의 1, 4분의 9, 4 플러스 2분의 5, 2분의 5 더하기 4, 2, 2분의 13? 오케이? 됐습니까? 그래서 넓이는 2분의 13 파이가 되겠죠? 얘가 R의 제곱이니까. 이해했어요? 어떻게 하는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향이 어떻게 찾는가? 중간에 K 쓰고 대입해서 K를 찾는다. 그래서 다시 대입하면 구한 K 값을 대입하면 원의 방정식이 나올 거다. 오케이? 그 다음 뭡니까? 아, 이 원이 설명할 게 엄청 많네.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말고 지금 뭐예요? 원과 두 원의 위치관계도 있는데 두 원의 위치관계가 끝인가? 아, 우와, 나쁜 놈. 이게 아닌데. 자꾸 어디에 딴 데로 가. 유형 13 상업죠? 갑니다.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 이따 여기다가 설명하고 테스트 할게요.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세 가지. 원이 있고요. 직선이 있고 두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난다. 또는 접한다. 또는 만나지 않는다. 오케이? 위치관계 세 가지. 두 점에서 만난다, 접한다, 만나지 않는다. 위치관계 세 가지뿐이다. 오케이? 보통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를 풀이는 항상 두 가지가 나옵니다. 판별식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하는 거. 항상 두 가지가 나와요. 일단 쓸게요. 판별식을 이용하는 거와 이용과 뭘 이용하는 거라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거리를 이용하는 거. 쌤은 다 예로 설명할 거예요. 문제는 다 예로 풀 거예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으로. 오케이? 단순합니다. 그러니까 판별식은 뭐냐면 원방이 있을 거 아니야. 원방은 x에 대한 몇 차? xy에 대한 2차식이고요. 직선은 xy에 대한 1차식이야. 그러면 이 1차식을 한 문자에 관해 풀어서 2차식에 대입할 수 있어. 그럼 한 문자에 관한 뭐가 돼? 2차 방정식이 돼요. 거기까지 했나? 걔가 실근을 몇 개 가져야 돼? 두 개 가져야 돼. 그래야 두 점에서 만납니다. 판별 D가 0이면 접하고요. 판별 D가 0보다 작으면 만나지 않는 거예요. 실근이 없는 거니까. 이해했나요? 단순해요. 그 다음, 그러니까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원의 중심과 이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요. 얘를 D라고 하면, 오케이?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 이 점이 뭐라고? 원의 중심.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한다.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어쩌면 작으면 D가, 얘가 R이잖아 지금. D가 R보다 작으면 어때? 두 점에서 만나. 오케이? D가 R이랑 어쩌면 같으면 접해요. D가 R보다 어쩌면 크면 만나지 않아. 됐어요? 기억하겠습니까? 판별식을 이용하는 건 잘 안 하겠다고? 왜? 나는 얘를 여기다 대입하고 싶지 않아요. 그걸 전개하고 또 x에 대한 2차 방정식 만들고 또 판별식을 쓰고 싶지 않다고. 귀찮아. 응. 근데 항상 보통 책에서 다 두 가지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알겠죠? 응. 왜 그런지 알겠다. 일단 갑니다. 중심이 지금 어디고요? 3,0이고요. 뭐요? 직선이 2x 플러스 y 마이너스 k equal 0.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려고 일반형으로 고친 거야. 이항을 한 거예요. 오케이? 그럼 점과 직선 사이 루트 5분의 뭐예요? 3, 0, 6 마이너스 절대값 6 마이너스 k. 오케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d가 r보다 작아야 돼. R이 루트 5죠? 됐습니까? 즉 절대값 6 마이너스 k가 5보다 작아야 되고요. 5보다 작으려면 k는 1보다 크고 11보다 작아야겠죠? 됐습니까? 즉 정수 k 개수는 2부터 10까지 9개.
뭘 이용하는지 알겠어요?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 D가 R보다 작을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기억하겠죠? 기억해야 됩니다. 다음 뭔 얘는 문제가 5개야? 5개면 대표도 풀고 3도 풀고. 가자. 교점을 A, B라고 할 때 3분 AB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저 놈이네. 3분 AB의 길이는 아까 발상이 똑같아요. 뭐랑 똑같냐? 그 공통현의 길이 구하는 거랑. 그러니까 AB를 우리 구하는 A와 B 좌표를 구하는 게 아니라고. 발상이 원이 있어요? 직선이 있습니다. 오케이? 만나는 두 점을 A, B라고 하자고. 그럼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나는 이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수선의 발 그려갖고 이 길이 구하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반지름. 오케이? 그래서 이 피타고라스를 이용한다고. 오케이? 발상은 이 길이와 이 길이 어떨 거다? 같을 거다. 그러니까 이 길이 이 두 배가 AB의 길이가 될 거라고. 원에서 교점 찾는 거는 귀찮다고 해? 그러니까 별로 찾지 말라고. 대입해서 뭐 교점을 진짜 필요할 때는 구해야 할 때도 있겠지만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서는. 오케이? 아무튼 중심이 마이너스 2, 2고요. 직선은 x 마이너스 y 플러스 3 이퀄 0. 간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루트 2분의 절대값 1이니? 1? 1 맞니? 안 가르쳐 줄 거지? 1. 내가 쓸 거야 그냥. 내 맘대로. 가 2분의 루트 2. 반지름 얼마고요? 3. 이 길이가 2분의 루트 2고 이 길이가 3이래요. 그러면 이 길이는 원매. 안 해줄 거야? 이 길이가 2분의 루트 34가 나온가 봐요. 답은 루트 34. 2번이 되겠죠? 됐나요? 어떤 발상인지 알겠어요? 원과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두 점 사이의 거리. 73번 중심이 X축에 접하는 원 C가 있다. C가 Y축에 의하여 잘린 현의 길이가 6일 때 C의 반지름의 길이는 뚜뚜뚜 뚜뚜뚜.
깜짝이야. 아자자. 문제는 조금 이해를 했습니까? 예. 저는 위에 점이다. 그러니까 잘 봐. y가 마이너스 x 플러스 9랑 같으니까 중심의 x좌표를 a라고 하면 y좌표는 마이너스 a 플러스 9가 되겠죠. X축에 접한다고 그랬으니까 중심의 y좌표의 절대값이랑 반지름이랑 같은 거야. 이해했어요? 근데 중심이 1사분면 위에 있다고 했어. 그러니까 얘가 양수야. 이해했나요? 그러니까 뭐 a는 0보다 크고 9보다 작을 거라고. 1사분면 위에 있다고 그랬으니까. 됐어, 여기까지? 그래서 원방을 쓰면 가자. x-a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a 마이너스 9의 제곱 이퀄 뭐 a 마이너스 9의 제곱이나 똑같을 것 같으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9의 제곱이나 똑같을 것 같으니까 그냥 여기 써놓을게요. 되십니까? 오케이? 그림을 그려야 돼. 기다려, 대충 그릴게요. 그냥 9가 뭐 x축에 접하는 원이 있는데 잘린 현의 길이가 얼마래요? 6일이야. 오케이, 대충 찍을게요. 이 길이가 6이래. 오케이? 그럼 원의 중심에서 이 점이 지금 a, 마이너스 a 플러스 9야. 이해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수선의 발 내린 거. 이 길이는 얼마겠니? A겠죠? 이 점 x좌표랑 같죠? 맞나요? 얘의 반지름은 뭐라고? 마이너스 a 플러스 9라고요. 이 길이랑 같아야 한다고요? 이해했어? 이 길이는 얼마야? 3이죠? 요 삼각형을 이용해야 한다 우리는. 알겠죠? 그래서 뭐예요? 마이너스 a 플러스 9의 제곱은 a의 제곱 플러스 9랑 뭐예요? 아니구나. 미안해. 마이너스 18a 플러스 81이 9. A는 얼마일까요? 4인가? 오케이? A가 4면 중심은 4,5가 되고 반지름은 5가 되겠죠? 오케이? 자, 여기 봐. 어려운 문제야? 기억이 안 나. 다음은 일단 스톱을 해놓고 테스트를 본 다음에 시간이 남으면 더 진도를 나가보도록.